반갑습니다. 설법 주제를 다사다난했던 우리 2014년을 보내고 또 이렇게 새로운 불교 혁명을 꿈꾼다고 했는데 뒷부분이 좀 거창하긴 한데 제 서원이니까 2015년에 제가 하고 싶은, 또 제가 스님으로서 제 일생 동안 하고 싶은 서원을 제 스스로도 한번 다짐을 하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또 그런 서원을 좀 꿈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그렇게 지어봤습니다. 요즘 어디 식당을 가든 어딜 가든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너무 힘들다, 작년보다 못하다. 이 얘기를 한 10년째 듣는 것 같아. 작년보다 못하다는 얘기를. 응? 일단 내년은, 응? 올해는 좀 낫다, 이런 <laughs> 얘기가 좀 들렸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예? 작년 우리가 2014년도 법회할 때도 참 다사다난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갈수록 정말 그 말이 마음에 와서 많이 꼽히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년보다 못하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우리 청심선원은 저도 여러분들의 도움과 그 마음으로 어찌됐건 발전해 온 거죠. 그죠? 어쨌든 우리가 올해는 정식적으로 몽골에 양한방 병원을 오픈을 했고, 그것도 과가 4개나 있는 거예요, 과가. 성형외과, 피부과, 비뇨기과, 한방학과, 이렇게 해가지고 한방과까지 해가지고 4개 과를 가진 병원을 정식으로 오픈을 했고, 지금 진료를 보고 있고, 사실 굉장히 큰 일이죠. 쉬운 일이 아니고. 그리고 저도 알았으면 못했을 텐데, 하고 나니까 이제 주변에서 기적이 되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사 오래 하시면서 또 다음 카페에 몽골 여행이라고 치시면 몽골에서 검색할 때 항상 그 카페가 먼저 검색이 돼요. 인원도 가장 많고. 그 카페 주인장도 하는 말이, 자기가 14년 동안 살면서 한국 사람이 들어와서 정식으로 모든 허가를 다 득하고 정말 정식으로 병원 오픈한 건 처음이라는 거, 처음. 나는 처음인 줄 몰랐지.
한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의사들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한다니까, 아, 원래 되는 건가 보다 하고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병원이 세 종류가 있는데 완전히 외국 법인, 두 번째가 몽골 법인인데 외국인 의사를 고용할 수 있는 법인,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일반 몽골 병원 이렇게 됐는데, 외국인 의사를 고용할 수 있는 병원만 해도 허가받는 데는 2년 걸린대. 2년 다 차려놓고 몽골 병원만 해도 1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4개월 만에 받았어요. 그 4개월 동안 그거 기다리면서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그랬는데, 예? 알고 보니까 이거 있을 수 없는 속도로 한 거예요. 그리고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들판을 막 가로질러서 뛰어왔는데 건너오고 보니까 지뢰조심 적혀 있는 거예요. 응? 몇 개 밟았는데 안 터진 것 같아. 어? 그런 느낌의 어떤 정말 살얼음판 걷는 것 같았고, 정말 쉽지 않은 거를 부처님의 진짜 가피로, 우리가 이 에너지의 힘으로, 그게 없었다면 절대 못하는 거예요. 예? 모든 힘을 다 동원하고도 2년 걸려야 될 거를 4개월 만에 받았고, 그죠? 그 다음에 그 라이센스 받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쨌든 정식으로 싹 다 받았어요. 병원 허가뿐만 아니라. 그래서 선원 출신 제자 두 분이 몽골에서 어쨌든 의사로서 의사 자격증을 가지고 진료를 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 올해 선원은 그거 하나만 해도 정말 큰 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지금은 몽골에 더 많이 나가 있고 좀 비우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교육원장님 고생이 많으시고 또 여러분들을 자주 못 봐서 또 개인적으로 좀 아쉽기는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선원이 발전해 나갈 때, 저는 제가 서원을 세울 때 처음 선원 만들 때 그런 얘기들이, 이상한 얘기들을 사실 많이 들었어요. 진짜 종교로 할 거냐, 아니면 뭐 이 정도 능력이면은 종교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근데 그걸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저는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찾았던 것들이 정식적인 어떤 의료적인 거, 해외 나가는 거, 제자들을 가르쳐서 의사이자 마스터를 만들어서 이 사람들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하는 거, 그리고 본인들이 역량이 힘들 수 있으니까 내가 먼저 앞서서 길을 열자. 그게 이제 서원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정식으로 병원이 오픈이 됐고, 이제 뭐 이게 또 자리가 더 잡혀가야 되겠지만, 뭐 카자흐스탄에서도 하자고 연락이 오고, 중국에서도 하자고 연락이 오고 하는데, 뭐 몸이 하나인데 더 이상 벌릴 수가 없어. 그것도 제자들이 잘 받쳐주면, 또 어떻게 한번 또 시도도 해보겠지만, 이제 뭐 아일랜드, 뭐 지금 몽골만 해도 또 독일도 지금 또 정기적으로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좀 바쁘고 힘든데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선원에서 마음을 내시고 하는 것도 좋은데 조금 해외 쪽에도 또 이렇게 눈을 좀 돌리고 또 좀 의사로서 그리고 이제 기공의 마스터로서 또 가장 큰 보살로서 큰 보살로서 세계 사람들을 이렇게 좀 부처님 품으로 인도도 하고 그리고 병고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보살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제가 일을 좀 더 많이 더 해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힘든 일들이 굉장히 많은 와중에 선원은 선원대로 이렇게 발전을 했고, 또 올해 이렇게 또 와서 특별수련을 하고 하신 분들은 또 나름대로 이제 발공도 하셨고 기공사로 첫발도 디디셨고 아마 본인들 인생에 또 터닝 포인트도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응? 그리고 그 전에 오셨던 우리 또 청심회 선배님들 같은 경우도 꾸준히 선원이 이렇게 계속 발전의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마음을 보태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저도 우리 힘든 일이 많았지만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스님도 이렇게 힘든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 윤희영 원장님 좀 오랜만에 오셨는데 그래도 꼭 이렇게 때 되면은 경옥고도 보내주시고, 얼마 전에 굴 보내줘서 이제 같이 드신 분들 있죠? 굴도 보내주고, 그런 마음들 못 오고 있지만 항상 이렇게 마음이 같이 하고 있거나 이런 걸 느끼게끔 하는 그런 마음들이 청심선원을 유지하고 또 자꾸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도와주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014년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작년에 세우셨던 그런 원이라든가 소원 성취를 하셨으면 좋겠고, 전 작년부터 병원을 하려고 거기에 계속 몰입을 했었는데 결국 저도 만들어냈잖아요. 사람이 꿈을 가지고 자꾸 자꾸 목표를 세우셔야 만들어지지, 가만히 있는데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특히 계속 서원을 세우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제가 예전에 서원에 대해서만 따로 한번 법문을 한 적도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어떤 욕구 욕망보다 조금 더 큰 보살의 서원을 여러분들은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2015년 내가 보살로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런 마음을 한 번쯤 이렇게 되새겨보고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불교의 혁명 이렇게 표현은 제가 그렇게 했는데 달리 뭐라고 쓸 게 없어서 혁명이라기보다 이건 제가 정말 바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보살로서 같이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불교가 혁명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가장 크게 변화한 거는 사실은 딱 한 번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 딱 한 번 있어요. 그 다음에는 공부나 배움에 따라서 분파가 갈라지는 거지. 뭐 조계종, 천태종, 태고종 이런 것처럼 갈라지는 거지. 정말 크게 한 번 바뀐 혁명은 딱 한 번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대승불교에 소승불교에서 대승불교가 전환이 그 당시에 아주 획기적인 불교 혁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셨을 때 불교는 그때 이제 팔정도 얘기를 많이 하셨고 마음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하셨지만 그 당시에 퍼져 있는 사조들이 약간 좀 소승적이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수행을 좀 더 중요시하고 출가 수행을 더 중요시하고 이랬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에 들었는데 들고 나니까 그 제자들이 1차 결집을 하죠. 500명이 모여서. 그래서 이제 자기가 듣고 배운 거를 그때 암송을 한단 말이에요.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도 그런 천재들이 있었을 거고. 그래서 본인이 들었던 말, 여시아문, 나는 이렇게 들었다 하면서 다 설명한 걸 모아서 또 한 번 다 외운 다음에 흩어지는 거야. 그게 처음이었어요. 처음에 기록으로 남긴 게 아니라. 그걸 이제 우리가 500아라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승불교에서 최고 경지는 아라한가를 얻는 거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부처님이 안 계시니까 이제 따르는 사람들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원정사처럼 정사나 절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죠. 또 인도 같은 경우는 여름에 막 독충도 많이 다니고, 우기에 비도 많이 오고, 겨울에 너무 춥고 이러니까 안거가 들어가잖아요. 또 동안거 하안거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이나 절이 필요하니까 거기에 이제 머물다 보니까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신도들이 먹을 거 자꾸 다 갖다 바치고 찾아와서 존경한다 그러고, 그러다 거기 앉아 있다 보니까 본인이 마치 무슨 엄청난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 거기에만 이렇게 집착을 해서 그 자리 안에서 또 체계와 뭐 이런 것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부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밖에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이제 수행을 하던 다른 또 제자분들이 이렇게 볼 때는 소승불교를 비판하게 되죠. 저렇게 해서는 안 된다. 자기 혼자 깨달았고 나 혼자 편하다고 저렇게 앉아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뭔가 좀 더 중생들을 위해서 세상에 더 나와야 되지 않냐. 라는 그 당시에 혁신불교 운동이 대승불교라면 말이에요. 그래서 아라한을 대신하는 보살의 개념이 그때 나온 거고, 그러면서 아라한은 초기견성한 것밖에, 초지견성한 것밖에 안 되는 정도의 경지로 만들어버리고 보살 단계를 52단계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죠? 화엄경에서.
어? 제가 예전에 이제 십지보살에 대해서 강의를 하신 적이 있지, 해드린 적이 있죠, 그죠? 그러면서 확 늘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팔정도를 대신해서 육바라밀, 보시지계, 인욕전진, 선정, 지혜바라밀을 갖춘 이 보살이 나와서 세상에 나가서 나의 어떤 깨달음, 내가 부처님이 되는 것보다 고통에 헤매고 있는 이 중생을 구제를 하는 게 더 크다. 결국 화엄경에서는 성불을 하질 않는단 말이에요. 성불 전 단계 십지보살에서 멈춘다고. 성불을 해버리면 내가 그냥 우주의 신과 같은 존재가 돼버리니까 인격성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은 못 구한대, 그 중생을. 그래서 우리 지장보살님 또 계시지만 뭐예요? 지옥 중생이 다 구제되기 전까지는 내가 성불하지 않으리라 하고 지금도 지옥에서 중생 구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장보살님 같은 분도 십지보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게 핵심 불교 운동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는 이제 이론이나 뭐 내가 공부한 거 이렇게 세워나가는 거에 따라서 종파가 갈려지는 거지 불교 자체의 틀이 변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뭐 우리는 지금 인원도 얼마 없고 지금 적은 인원에서 시작을 하지만 만일에 제가 종단을 하나 만든다면 뭐 청심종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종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좋은 기공, 응? 이런 것들이 그냥 전 세계로 그냥 다 퍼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스님이 청심도 기공을 해서 발공을 하는 거예요. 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스님이 한의학을 공부를 했고 EPH를 공부를 했어요. 예? 신도가 찾아오면 만지기만 하면 나다. 어? 그런 스님들이 꽉 찼어, 대한민국에. 그럼 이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래? 우리가 보살을 스님이 돼서 보살도를 행하려고 하는데 이게 본인들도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승불교 속에 있지만 소승적인 걸 추구하시는 분들도 많고 대승불교에 나와 있지만 스님들이 결국은 지금은 말씀으로 설법으로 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지금 세상에서는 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얼만큼 다가갈 것이며 얼마만큼 설법을 잘해서 사람 마음을 당기느냐. 결국은 부처님도 처음 오셨을 때, 예? 이런 설법을 하셨지만은 예수님도 그렇고, 그죠? 제일 먼저 예수님 제일 먼저 한 게 뭐죠? 사람 치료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사람이 모이지. 뭔가 보여줘야 다르잖아요, 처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불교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뭐 귀신 쫓아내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그 능력을 보여야 믿으니까. 어? 그래서 이 청심도 기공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보살이 되고 이게 전 세계로 더 퍼져나가서 모든 사람이 이런 능력자가 됐을 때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겠어요. 응? 지금 아일랜드에 대학을 만들어 놓고 그 대학 졸업생들이 아주 지금 잘하고 있다고 연락들이 많이 와요. 응? 지금 뭐 이렇게 배워서 나가서 써보니까 거기서는 골드 테라피 하나 가지고도 뭐 바쁘대 지금. 너무 잘 되는 거야. 우리 그 지금 몽고 병원에서 골드 테라피를 지금 주요 지금 물리치료 기법을 쓰고 있어요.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응? 그러니까 이 청심도 기공을 통해서 앞으로 꼭 뭐 2015년이 아니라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쫙 다 퍼져나가서 모든 사람들이, 예? 모든 사람들이 기공 능력자가 되는 거야. 발공 능력자가 되고, 어? 그렇게 되면 거기에 어떤 이렇게 한 2500년 이상 내려온, 응? 불교의 어떤 경전과, 어? 그 마음법에 대한 공부와, 어? 부처님의 말씀이 이렇게 결합이 되면 어떻게 보면 이게 제3의 불교 혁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나의 종파가 나오는 게 아니라 소승에서 대승으로 넘어간 것처럼 이 대승에서 보살들 한 분 한 분이 제대로 된 이제 또 능력을 갖춘 보살들이 나오는 거지. 응? 사람을 구제할 수 있고 병든 사람을 고칠 수 있고 아픈 사람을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어? 그것도 이렇게 뭐 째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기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하고 제가 큰 소원을 지금 한번 그려본 거예요. 예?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제3의 불교 혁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불교에서 그런 게 일어났으면 좋겠어. 예? 예? 그리고 또 스님들이 와서 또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고, 어? 그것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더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또 어쨌든 지금 또 현대사회는 제도를 중요시하니까, 어? 그래서 어떤 그런 대체약 병원들을 설립을 해서 또 그런 보살들이 봉사하고 공부하고 배울 수 있는 공간들을 제가 하나라도 더 만들어 나가는 게 제 꿈이에요. 그래서 일단 2015년도에는 우리 그 미라클 병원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인턴을 하고 싶을 때 와서 환자 치료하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배우고 있는 이 기술들이 병원에서 올바로 제대로 정말 있을 수 없는 말 그대로 병원 이름처럼 기적이 일어나는, 미라클이 일어나는 그런 공간이 일단 내년에 되도록 저도 노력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뭔가 소원을 하나 가지세요. 내년에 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거 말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보살이 되면 따라와. 우리 윤희영 원장님이 보살이 되면 환자는 넘쳐나게 돼 있어요. 예? 그죠? 한의원의 한의사가 치료 잘하는데 왜 안 와? 예? 지금 몽골에서 지금 30분짜리 다큐처럼 광고가 나가요. 예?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지금 수요일부터 나가기 시작했는데 전화가 빗발치고 있대요. 그리고 지금 화요일, 수요일은 몽골 사람들이 예약을 잘 안 해요. 그 사람들 성질이 급하고 해서 이제 와서 직접 해야 돼. 우리 옛날하고 똑같아. 우리 예약 문화 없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한 지금 20명 이상씩 지금 예약이 잡혀 있대요. 예? 그렇게 이제 돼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보살이 되면 왜 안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다 나머지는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지금 당장 더 구체화시키기는 우리가 내년에 갑자기 불교 혁명이 일어나겠어요? 예? 대승불교는 갑자기 일어났겠어요? 소승의 어떤 그런 것들을 계속 바라보다가 바깥에 있던 사람들이 좀 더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중생을 사랑하는 마음, 좀 더 부처님의 어떤 이 가르침이 널리 퍼져가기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시작을 하고 비판을 하다 보니까 오랜 세월에 거쳐서 그렇게 형성이 돼가기 시작하는 거죠. 반야부의 경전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읽은 천수경이든 반야심경이든 이런 거 다 지금 다 대승경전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만들어져 나가는 것처럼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하고 지금 이렇게 설법을 하고 또 책을 낼 거고, 또 병원에서 진료를 잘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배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면 이루어지겠죠, 그렇게. 그래서 저는 그걸 이제 서원으로 지금 삼았어요. 네? 네. 그래서 2014년 마무리하면서 내년을 위한 소원은 소원대로 가지시고, 여러분들 개인적인 소원은 소원대로 가지시고, 이제는 수련을 한 보살들이니까 보살로서의 소원도 한 가지 마음속에 딱 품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생님님 어떤 소원을 세우실래요? 불교에서 소원은 나는 이런 소원을 세웠다 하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그런 게 있는데, 우리 신생님은 어떤 소원을 세우셨어요?
그럼 오늘 딱 세우세요.
네.
네? 우리 라일락님은 어떤 소원을 세우셨어요?
몇 년 동안은 이제 제 몸을 이제는 치료하는 적이었으면 내년부터는 조금 이제 직장이나 이런 것도 조금 제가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직접적으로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조금씩 이제는 그 시도를 해보는 그런 걸로 해서 사람을 조금 도움을 주고자 아픈 사람들을.
네.
네.
좋습니다. 보살의 마음을 지금 가지신 거죠. 지금 꽃, 이사범님, 꽃, 이사범님 꽃 갖고 와요.
네.
꽃 그럼 해야 되죠.
네.
자, 그러면 설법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하여튼 2014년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대망의 우리 2015년 여러분들 원하고 바라시는 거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고, 또 어떤 보살로서의 또 한 가지 소원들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